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오늘 방송은 요 바로 사진, 영상의 주제와 관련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바로 BTS 방탄소년단 병역 면제, 병역 특례와 관련해서 아직까지도 논란이 수그러들지 않았는데요. 그거와 관련해서 오늘 방송은 이 병역 특례 제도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기본적으로 이 제도의 성격이 무엇이고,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지금 몇 명의 국회의원이 병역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즉 BTS에게 병역 면제를 주는 그런 방향의 병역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는데, 그거 관련해서 제 소견을 얘기하겠습니다. 여기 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요즘에 BTS 병역 그 젊은 친구들 이제 군대 <laughs> 들어갈 나이가 됐는데, 이와 관련해서 지금 일부에서는 이 국위를 성양한 이 BTS 멤버들에게 병역 면제, 병역 특례를 주자. 또 다른 쪽에서는 안 된다. 단지 좀 세계적으로 뭐 그 유명한 팝 아티스트 가수들이라고 하더라도 병역 면제까지 해주는 것은 이것은 좀 맞지 않는다, 불공정하다, 이러한 이들에게 특혜를 주는 것이다. 이러한 또 주장이 또 제기되고요. 이 서로 양쪽의 주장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진 영상에 나와 있는 것처럼 물론 이제 여론조사마다 조금씩 그 수치가 틀리는데요. 이 병역 특례를 주자 또는 안 주자, 뭐 못 준다, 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의견이 팽팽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이 사진에 나와 있는 것도 보면 병역 특례 주는 거 불공정하다, 뭐 36% 아니다, 뭐 그 정도 지금까지 BTS가 이렇게 또 국위를 성양한 거에 대해서는 뭐 그 정도 해줄 수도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또 그런 의견이 34.6%입니다. 또 다른 여론조사에서는 또 수치가 또 엇갈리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원래 병역 특례 제도라고 하는 거, 이것은 박정희 정부에서 처음으로 도입이 됐습니다. 1973년 3월 3일에 제정이 돼서 1973년 4월 3일에 시행이 된 건데, 병역 의무의 특례 규제에 관한 법률이라고 해서요. 하나 이제 특별법으로 해서 이 병역 특례 제도를 시행을 했는데, 이때 그 박정희 정부에서 이 병역 특례 제도를 도입한 그 취지는 이 법안의 목적에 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냐면, 이 법은 병역 의무에 관한 특례를 규제함으로써 병역 의무를 공평하게 부과하여 국방력의 강화에 기여하게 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명확히 법률에 이 병역 의무의 특례를 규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병역 의무를 공평하게 부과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병역 특례 제도가 나온 것이 일단 뭐 국위 선양을 한 사람들에게 뭔가 특혜로 그 성과에 대한 어떤 그 보상으로 주고자 해서 도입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병역 특례에 대한 어떤 무분별한 그런 어떤 문제를 해소하고, 그리고 오히려 딱 규제를 함으로써 병역 의무를 공평하게 이런 불공정 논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병역 특례 제도를 도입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병역 특례 제도, 특히 예체능계 이 특기자들에게 이 병역 특례를 뭔가 하나의 보상으로, 특혜로, 특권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그러한 경향이 짙은데요. 오히려 처음에 박정희 대통령이 이 제도를 도입한 취지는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결이 좀 다른 그런 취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은 병역특례가 무슨 뭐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거나 또는 국악이나 그런 데서 국제경영대회에서 뭐 입상을 하거나 하면은 주는, 거기다 어떤 보상, 대가로 주고 있는데, 처음에 이 제도를 도입할 때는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이 기본 병역특례 제도에 대한 이 정확한 본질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 뭐 일부 국회의원들이 BTS 등 대중문화예술인에게 대해서도 뭐 대체 복무라든가 병역 특례를 허용하자라고 하는 그런 법안을 발의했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그런데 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박정희 정부에서 1973년도에 이 제도를 도입을 한 그 근거 법령, 병역 의무의 특례 규제에 관한 법률, 이 규정에 보면 어떤 절차로 되어 있느냐 하면 일단 먼저 그 대상자가 지금하고는 조금 좀 내용이 틀립니다. 뭐냐면 그때는 한국과학원법의 규정에 의한 한국과학원 학생들, 그 다음에 군수조달에 관한 특별조치법의 규정에 의한 군수업체 종사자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술자, 기능사, 그 다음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국가기능검정에 합격하거나 면허를 취득한 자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업, 수산 또는 해운계의 주요 기관 산업체에서 기관 산업체 선정위원회가 선정하는 산업체에 취업하고 있거나 승선 취업하고 있는 자, 그리고 학술, 예술 또는 재능의 특기를 가진 자 중 국가 이익을 위하여 그 특기의 개발 또는 발휘를 필요로 한다고 인정되어 특기자 선발위원회가 선발한 자. 그러니까 지금하고는 조금 내용이 좀 다르죠. 그 결이 좀 틀리죠. 그 취지가 틀리죠. 그러니까 이 제도 처음에 도입할 때는 뭐냐면 그때 당시에 어떤 국가적인 그런 어떤 과제죠. 이런 기술력, 그러니까 기술자 양성, 그리고 또 예치는 게 특기자 양성. 그래서 가능성이 있는 그런 사람에게 어떤 군 복무로 인한 그런 단절, 그것을 단절 없이 그 기술을 발휘하고 그 기술을 육성할 수 있는, 키울 수 있는 그런 취지에서 군 복무에 그 면제를 주는 그 특례 제도를 도입을 한 것이란 말이죠. 그리고 또 뭐 그런 어떤 특기가 인정된다고 해서 아무나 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과 다르게 그 선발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엄격한 심의를 통해서 대상자를 선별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1900 그러니까 몬트리올 올림픽이죠, 여러분. 그 1976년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그 양정모 선수가 우리나라 올림픽 사상 첫 금메달을 땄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 이 병역 의무 특례 규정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양정모 선수가 금메달을 땄어도 바로 병역 면제 특례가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 그 양정모 선수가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고 나서 군대에 들어가야 할 상황이었거든요. 금메달을 땄어도. 그때는 지금과 같은 무슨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면 자동으로 병역 특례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절차와 그런 걸 통해서 병역 특례가 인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그때 체육계가 정부에 이 양정모 선수 올림픽 금메달 따고 이제 다가오는 1980년 모스크바 올림픽에서도 이제 금메달이 유력시 된다. 그래서 이 선수 군 복무 단절 없이 이렇게 훈련할 수 있도록 병역 특례를 인정해 줘야 된다. 이렇게 요청을 해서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특기자 선발위원회에서 심의를 통해서 양정모 선수에게 군 면제를 준 것입니다. 지금하고는 전혀 다르죠. 예. 그러니까 오히려 그때가 박정희 대통령 정부 때가 오히려 더 어떻게 보면 더 공정에 부합하고 공평에 더 부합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문제를 삼고자 하는 것은 이 더불어민주당의 김영배 의원이 병역법 개정안을 발의한 거는 그 내용이 조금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좀 안 갑니다. 뭐냐면 이 대중예술인들에게도 이제 주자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 보면 문화훈장, 포장, 체육훈장, 포장 등을 받은 대중문화예술인을 대체복무 대상인 예술체육요원으로 추가하도록 하는 그런 내용, 병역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는데요. 결국은 문화훈장, 포장 이런 받은 대중문화예술인을 병역 면제를 주자라고 합니다. 약 4주간의 군사훈련만 받으면 군 복무 면제를 해주자는 건데요. 이거는 헌법에 헌법 정신, 헌법의 규정과 규정에 어긋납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 헌법 제11조 제3항에 훈장, 아까 제가 얘기했던 뭐 문화훈장, 체육훈장, 이것은 바로 훈장입니다. 훈장 등의 영전은 이를 받은 자에게만 효력이 있고 어떠한 특권도 이에 따르지 아니한다. 즉 훈장을 받았다고 해서 그 어떠한 특권, 특혜를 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헌법 제11조 제3항의 취지거든요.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이 더불어민주당 김영배 의원 병역법 개정안 발의에 따르면 문화훈장 포장, 체육훈장 포장을 받으면 병역특례를 주자는 겁니다. 훈장에 따른 어떤 특권을 부여하자는 것으로 볼 수가 있죠. 그런 헌법에 아까 제가 말한 그 규정하고는 어긋납니다. 규정에 어긋납니다. 이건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이 병역법 개정안에 대해서는 논의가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하다. 그리고 사실 몇 년 전부터 이런 지금 현행의 예체능계 병역특례 제도에 대한 그 개정에 대한 많은 그 토의가 있었고 정부에서도 병무청에서도 여러 가지 제도적 방안을 제시하고 했는데요. 그때마다 뭐 예술계, 체육계가 또 반대하고 해서 제대로 이제 진척이 되질 않는데, 저는 이번 기회에 좀 지금의 어떤 특혜성, 어떤 특권을 부여하는 이러한 병역 특례 제도, 이거에 대해서 원래 박정희 대통령 정부에서 그 도입한 그 취지, 병역 특례제의 본질에 맞게 우리가 좀 더 이 병역 특례 제도를 좀 손볼 필요가 있다. 네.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은 그러한 특혜성, 특권성을 강화하는 법안을 발의하고 있다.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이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BTS 병역특례 주자는 것과 관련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 그와 관련한 국회에서 병역특례법 개정안을 발의하고 있는데 그와 관련한 문제점, 그리고 병역특례제의 본질에 맞는 병역특례제를 좀 우리가 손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